하얀 사제 같네요.
어우, 오, 뭐 바로 오셨어요. <laughs> 정말 빠르죠. 자, 오늘도 이어서 달려봅니다. 겟 이븐. 어, 뭐야, 뭐야, 문자가 왔네요. 블랙 어디야? 도와주기로 했잖아. 발신자 표시 제한 위치도 이상하게 나오네요. 뭐야?
Jesus, man. Get your hands off. No need for any of this.
돗대님 안녕하십니까? 하얀 사제.
Shut up. Move.
성격이 사제 성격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예. 어, 일단 달려봅시다.
할 일 없는 아싸라서요.
달려. 아이, 무슨 맨날 안 믿어요. 아이, 무슨.
Wait. I know this place. This is where the explosion happened.
잠깐, 여긴 폭발이 있었던 곳이야.
Ah, yes. Your mind is preoccupied with the explosion, Mister Black.
자네 정신은 폭발 사건에만 팔려있지. 판도라는 자네 머릿속에 있는 것만 접근
The Pandora can only
Process what your brain offers.
가능해. 음, 문을 열고 왔는데
concentrate only on the memory at hand.
I'm trying.
사실 여기가 폭발 사건이 있던 곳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하시...
No worries, Chief. Glad to be aboard.
뭔데 이거 누군데?
Not a hair on her head.
뭔지 모르겠어요.
Trust me. You brought me here.
유튜브에서 미스테리 동영상 보다가 알림 뜨길래 바로 왔어요.
Fuck you.
오, 그 지난번에 말했던 김원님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Red? Hey, Red! What the hell is this?
레드! 이게 뭐야? 앞뒤가 안 맞잖아.
None of this makes any sense.
갑자기 문이 생겼죠? 문을 열려고 하는데 안 열려요.
You are here because you have formed a mental link between this man and the explosion.
이 남자랑 폭발을 뭐야?
The Pandora is decode the messages your mind is sending.
너의 잘못이다. 너의 잘못이다. 너, 너의 잘못이다.
Focus.
이건 네 잘못이야. 이건 네 잘못이야. 이건 네 잘못이야. 롤 같죠? 롤. 문은 안 열려요. 우는 소리는 나는데
김원님은 미스테리를 너무 다 까발려서.
옛날에 그 마술 다 까발리는 카, 타이거 마스크 같은 그런 거, 그런 분인가 보군요. 아, 이거 뭐야? 여기, 아, 여기 뭐가 또 단서가 생겼어.
That's it. The Pandora unit is offering you a pathway deeper into your memory.
따라가면 됩니다.
Pursue this.
판도라가 더 깊숙한 곳으로 나를 유익할, 유인할 건데 따라오라네요.
Focus and proceed. Remember, Mister Black, human memory is unreliable at the best of times.
기억을 모두 믿을 수 필요 없는 거다.
I need you to work with
기술력이 필요한 거고 최대한 많은 정보를
My technology, not against it.
Take in your surroundings and get as much information as you can.
구해라. 이쪽일까요? 아니면 이쪽 문 열리나 봅시다. 안 열려. 안 열려. 이쪽이 맞네요. 그러면.
미스테리는 미스테리로 남겨놓는 것이 때로는 좋을지도 몰라요.
아, 근데 저는 너무 너무 막 뭐야 진짜 말도 안 돼 그런 거는 알고 싶어져요. 난 엑스파일 그걸 좋아했어. 근데 결국 그, <laughs> 근데 말씀처럼 엑스파일은 미스테리는 미스터리로 남겨놓고 끝내버리죠. 항상. 사실 뭐였을까 이런 느낌으로. 정말 외계인이었을까? 아니면 뭐였을까? 이런 느낌. 자, 여기서 발자국이 여기로 향했어. 이거 어떻게 열 수가 없네요. 진동이 지잉하고 오는데 여기로 가야 할 것만 같은데.
원래 미스테리는 밝히면 안 되고 개그는 설명하면 안 됨.
아, 개그 설명하는 건 최악이죠. 아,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총을 쏴가지고, 총을 쏴가지고 문을 부순다. 그런 선택일 리가, 어, 역시 그럴 건, 그런 건 아니었어요. 어, 다시 돌아가 볼까? 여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 폭풍 간지 개그 한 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거 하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대체? 겟 이븐. 이 게임도 역시 길찾기 게임이었어요. 자, 이걸 한번, 아니잖아. 자, 그러면 카메라로 단서를 찾아볼 텐데, 여기가 맞는데 발자국이 이쪽이에요. 발자국이 이쪽이면 당연히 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야, 위치는 맞는데 발자국이 여기로 왔죠? 여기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발자국이 여긴데 어디로 갈지 알려줘야 내가 갈... 에헤이, 이거 참나, 이거 참. 어디 문을 열 단서가 있을까? 여기, 여기도 안 열어지고. 흠. 길을 알려줘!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아유, 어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진짜로 모르겠네. 자, 그러면은 지도를 봅시다. 지도. 여기로 가는 게 맞는데 이거는 어, 열 수가 없네요. 자, 그럼 총으로 여기를 한번 쏴봅시다. 테이프를, 테이프를 뚫어보는 거예요. 테이프도 안 뜯어져. 이, 이 총은 진짜 뭘로, <laughs> 뭘로 만들어진 총이길래 이걸 다 못 뚫어. 자, 여기 진동이 오니까 위쪽인가 그러면? 이 앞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찍으래요. 아, 기억을 재구성하는구나. 문이 없던 거야.
Police crime scene detected.
아니네요.
Multiple homicide. Attending officers Fair and Chadwick.
경찰들이 왔다 간 상태고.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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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없었던 것처럼.
What the hell happened here?
무슨 일이냐.
You know, Chief. Fucking stinks in there.
어, 여기 경찰들이 왔던 흔적이네.
Well, then it's a good job I skipped breakfast. Come on.
경찰들이 외계인, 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도 있었네요. 로다주가 경찰이었구나. 그럼 아이언맨이지 완전. 자, 여기를 찍어봅시다. 찍어. 여기 감지하면 뭔가가 나올 거야.
Potential murder weapon identified.
네, 무기도 감지했어요. 무기는 뭐였냐면 약 팔다 걸린 거 아니야?
What do we think? Drug deal?
I don't know, Chief. Have you seen the weapons they were carrying?
총이 다 최신식입니다.
This looks high-end.
최신식 총을 들고 있었고
<laughs> Yeah, right. International drug deal.
국제 마약 밀매 아니냐라고 하는데 여기 또 있어. 여기선 이번에는 뭘 피해자겠죠, 이 사람은? 어, 뭐야, 이것들을 다 수집해야 되는 거야? 아, 이 정, 이 증거를 다 수집해가지고 이 범죄 현장에 있던 걸 전부 다 수집해야 되나봐요. 증거 없음, 증거 없음, 감지했음. 아이고, 이게 다 완성, 스캔이 완료될 때까지는 이동하면 안 되나봐요.
Identification unconfirmed.
신원 확인 실패했습니다.
Wow, look at that. His entire face.
아, 얼굴이 날아가 버렸고 치열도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된 시체예요.
There goes any dental match.
Shot off his hands, too.
아, 손도 날려버린, 그러니까 신원을 확인할 수 없게끔 일부러 다 조치를 취해놨군요.
Fingerprints are a bust. Professional job.
얼굴을 날려버리고,
This many stiffs and no I D. We could link this to a hundred cases.
야, 이거
So,
얼굴을 날리고 손을 자르고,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뭔가 죽거나 하면은 지문 아니면은 치열 이런 걸로 확인을 하잖아요.
drug deal it is then. What do you reckon? Adam's family or one of my Turner's lot?
치아 기록으로.
No, well, don't worry. Decide later.
그걸 다 없애버린 거야.
Get the uniforms to bag it all.
확인할 수 없게끔.
I'm getting a little peckish.
새로 연 식당이나 갈 때가 아니지.
There's that new cafe opened up next to the Nick.
이런 식당이 로다주 지금 장난 아닌데?
You fancy it?
자, 좋았어. 또 뭔가 있을 거예요. 단서가 단서가 하나 더 있을 거야.
Red, what is this?
이게 뭐야?
You are trying to process too much, Mister Black.
오,
The Pandora cannot keep up.
다 죽었네.
Concentrate only on the man you came here to find.
이렇게 총을 맞았어. 어떻게 총을 맞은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간에 이렇게 총을 맞았습니다. 어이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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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here, Mister Black, right there. Use your scan.
Scanner, identify and consolidate your memory.
스캔 기능.
Who is that man?
어, 이 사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범인이네.
Pandora will do the rest.
Identification confirmed.
이 사람이 범인이네.
Jasper Prado.
아니네요.
Status, deceased.
사망한 사람이네요.
There's me thinking we could sort this out like adults. <laughs> If you're gonna do it, then at least look me in the fucking eye!
뭐라는 거야?
So we have a name then.
Jasper Prado.
제스퍼 프라도. 이만큼이나 진행을 했지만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는 게임 겟이븐입니다.
Oi, here's the keys. You'll drive it.
여기 차키, 네가 운전해.
Come on. Why have I always got to drive?
운전은 맨날 나만 하는 것 같은데요.
Rank, son, rank.
짜만 되면 해야지. 예, 미국이나 여기나 똑같군요. 이건 뭐야?
What now? How do I know this?
그러게.
You don't. The Pandora is cross-referencing your memory with any police file.
Files in the database.
기억 속 경찰 자료들을, 기억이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얼른 가자네요.
His memory is breaking down. You must move on.
써있는 것들 다 읽어, 읽어보고 갈게요. Shooting victim identified. 이건 뭐야?
음. 혈액 반응에선 뭐 없었다 이런 게 나온 것 같고, 나가면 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무서우니까 천천히 갑시다. 왔던 곳이랑 다른데?
Mucket underscore rocket.
님, 반갑습니다.
어, 먹, 머킨 로켓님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주 와주시네요. 요즘 저분도 되게 고마운 분이에요.
트위치가 저 싫어하나봐요.
<laughs> 트위치가 왜요? 그 채팅이 안 뜨나요? 아, 저 트위치 그거 했거든요. 그 파트너십 제휴 신청을 했는데 까였어요. <laughs> 너에겐 아직 이르다 그러면서 안 된대요.
그게 전데요.
아, 머킨로켓님도, 아, 머킨로켓, 아, 힙스터 몬스터 케인 어쩌시고 이걸 새로운 아이디로 오셨네요.
This place again.
또 여기야.
Yes. Your mind is definitely throwing up some kind of link between this Jasper Crago and...
어,
Crago and the explosion.
I'm surprised it's this pronounced, though.
내가 모든 걸 다 자꾸 이, 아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As if something is...
Bothering you.
그거 버렸어요.
<laughs> 왜 힙,
새로운 아이디가 생각나서 버렸어요.
아하. 아, 근데 아무튼 트위치에 제휴 그걸 신청했는데, 파트너십을 신청했는데, 아, 예, 제가 거절당했습니다. 이 주 뒤에 다시 신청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 지난번에 있던 업로드 동영상 한 오백 개 있던 거, 사백, 사백오십 개, 오십, 오백 개 있던 거, 그거라도 있었으면 좀 더 가능성이 높았을 것 같은데, 난 그 업로드 영상들 때문에 렉 걸리는 줄 알고 안 해버렸지 뭐야. 다 지워버렸어요. 그, 다 지운 상태에서 해보니까 또 안 되더라고요. 너무 아쉬워. 이 주 뒤에 또 신청해가지고 그땐 되면 좋겠어요. 매일, 그러니까 주 삼 회 이상 스트리밍을 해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이런 기준이 있다는데, 주 삼 회는 무슨 맨날 하는데, 그쵸? 거의 뭐 스트리밍을 하루도 거르지. 오, 적들이 나왔다. 적들이 나왔어.
For God's sake, hurry!
와, 번역 진짜.
오천 사용 가능한 콘텐츠 없음이라고
You can stop this!
My readings
뜨고 방송이 안 나와요.
Indicate that you've engaged with an earlier point in the memory.
트위치가 저 싫어하나봐요.
헐,
Though we still don't know why you're here.
I was here to stop Jasper getting killed, I'm sure.
대체 왜지? 오천, 그럼 뭐죠?
Careful, Black. You're dealing with raw theory. Pay attention to the facts only. You risk imminent corruption.
유튜브 지금 업로드 그
corruption if you continue this course.
Fuck you, Red.
스트리밍 안 되고 있나 그러면?
I know why I'm here.
자, 일단은 일단 그럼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천 사용 가능한 컨텐츠 없음? 일단 트위치도 같이 되고 있다고 나오는데, 지금 방송 음 업로드는 아니고 겟이븐 방송 중이라고 뜨는데, 채널 겟이븐 제발 나와라 나와라. 그러네, 저도 오천 사용 가능한 콘텐츠 없음이라고 뜨네요. 대체 왜지?
왜지? 왜지? 제가 제 걸 보려고 하는데도 오천 사용 가능한 컨텐츠 없음. 왜 이러는 거지? 이러면 곤란한데? 이러면 오늘 영상을 올릴 수가 없는데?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얘는 또 뭐야? 지나가고. 자, 단서를 하나씩 얻어봅시다. 아니 근데 왜 내 영상 안 올라가는 거죠? 요거 방송 끝나면 그거 확인해봐야겠네. 내일 방송에서 이러면 안 되니까.
I believe you're missing some evidence, Mister Black.
Black. Are you sure you...
Are you sure you found everything?
모두 찾은 건 맞는 거냐? 얘는 또 누구야? 어? 기억이 자꾸 재구성되려고 막 찌릿찌릿하네요. 아, 이거 참 트위치 한번 그 신청 한번 했다고 지금 나를 너무 괴롭히시는데 트위치? 니까짓 놈이 제휴 파트너 그런 걸 신청해? 라고 하면서 나를 거부하는 그런 거 아닐까요? 아이 참 너무하시네. 자, 아무튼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확인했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어떻게 하지? <laughs> 오늘 플레이 영상은 다운받을 수가 없게 되잖아. 그럼 이건 뭐야? 문이 생겨버렸어요. 문 열어볼까? 열 수 없게 됐고, 여기도 이제 잠겼고요. 갈 수 있는 곳은 여기뿐이야. 그렇다면 진입을 해봐야죠. 여기도 뭔가 지리직 지리직 하고 있고,
Black, I've been reviewing the data.
데이터를 검색해봤는데
Your disregard of protocol, pursuit of supposition, gathered evidence has rendered
Of supposition and lack of gathered evidence.
음 지금 여기 기억이 불안정해가지고
this investigation useless. I'm pulling you out.
No, Black, not yet.
이상해가지고 자료가 불안정해서
five thousand, content not available.
I'm so close.
이라고 그네요. 앱으로 와봐도.
음... 왜 그럴까? 지금 제가 뭔가 방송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깜짝이야! 이게 아마 그거 같아요. 지금 제가 아이고 왜 이러는 거지? 이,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지? 아마도 제, 제 생각에는
Enough. Enough of this nonsense.
You pulled me out.
자네가 빼냈잖아.
Like I said, you began making assumptions.
The Pandora is
Neutral, Black, and so must you be. Maybe you really were going to save Jasper.
어제 그 뭔가 신청을 했다고 했잖아요. 신청하면서 이제 트위치에서 설정이 약간 바뀐 거지.
But the moment you assume that
방송 주소라거나 뭐 그런 게.
to be true, you corrupt the simulation.
simulation and cast doubt over the memory. If you continue to do so, we will not be able to proceed.
그래가지고 제 엑스스플릿이랑 연결되어 있는 뭔가가 꼬여가지고
Maybe I don't want to proceed.
Oh, I think you do, Mister Black.
지금 이제 컨텐츠를
You wouldn't be here if you didn't want answers.
아 모르겠네. 나 왜 그러는 거야? 아 그래도 지금 방송 갑자기 종료할 수는 없으니까 유, 오늘 영상은 유튜브에서 다운을 받아가지고 업로드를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의 방송이 끝나면 한번 제가 아니면 또 방송 업로드는 또 되는 거 아니야 막? <laughs> 지난 방송 이런 걸로 올라가는 거 아닐까?
Let's try a different approach this time, Black.
Different how?
I'd like to try starting...
Before Prado was killed.
프라도가 죽기 전으로 가가지고 제스퍼를 구하는 거예요.
You want me to try again? To save Jasper?
I don't want you to try anything, Mister Black.
얘는 또 누구야? Detective 헥터 채드윅.
Everything is prepared for you. Just relax and explore.
헥터 채드윅 형사.
Yeah, sure.
자, 여기들은 형사들의 기록이 남아있네요. 로다주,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Listen, I think someone's been murdered here in the warehouse.
잘 들어. 누군가 창고에서 죽은 것 같아.
You should send someone.
다른 사람을 보냈어야지. 파이크힐 공원 길 따라 한 반 마일 내려왔어.
I'm half a mile down the road from the Pike Hill turning off Park Street. I was out on a run and I stopped here for a minute.
달리고 있었는데 지금 잠깐 멈춰있어.
I'm looking at him right now.
내 앞에 그가 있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죽은 것 같아.
He's lying face down. No, he's definitely dead. There's a lot of blood.
피가 흥건하군.
Yeah, it's Jacob.
그래, 제이콥, 제이콥 싱어.
Jacob Singer. Look, can you please just send someone?
그냥 다른 사람 보내주면 안 되나?
Thanks.
하, 고맙네. 뭔 소리야 이게. 게임이 너무 복잡하군요. 난 소마 스토리도 금방금방 이해되던데, 하긴 소마는 명작이 잘 만든 게임이라는 게 이해도 쉽게 잘 되도록 잘 만들었어요. 요건 약간 이해하기가 어렵구만. 너무 어려우면은 몰입할 수가 없잖아요. 어, 이거 뭐가 있다 또. 안돼 안돼 안돼, 가지마. 단서가 뭐가 다른 게 있나 확인을 해보고 갑시다. 단서를 전부 확인하고 가야 돼요. 그래야 이 주인공이, 어, 무서워. 여기 거기잖아. 파파파리 파파리 파파파리. 그 파티맨들 있는 곳이잖아. 정신병원.
딴 방송은 잘 돼요.
슈가메일. 그러니까 아마 제가 뭔가가 거시기가 된 것 같아요. 내가 그걸 신청하는 게 아니었어. 신청했더니 아, 진짜 나쁜 놈들. 저를 제휴 파트너로 삼아주세요. 파트너, 멤-, 파트너 멤버로 받아주세요 했더니 뭔가 꼬였나봐요. 그 과정에서.
Listen, it's me. You need to tell me where the fuck you are and what the fuck is going on.
네, 죽기 싫으면 지금 어딘지 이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낱낱이 말해. 너도 할 말이 있겠지, 안 그래?
You got a lot to answer for, you know that. Call me back the second you get this or there'll be consequences.
다음번엔 네가 연락하라고. 안 그러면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내 목소리였네요. 블랙의 목소리. 읽었니? 얍. 어떻게 생각해? 스니치가 뭐지? 스니치 강탈? 몰라. 자, 가봅시다. 여기는 여긴 열리지 않아요. 잠겨있어요. 어? 잠겨있다고? 그러면 나, 나 왔던 곳 이거 못 열, 못 나가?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 여기로 다시 가야 되나요? 음.
오늘 드디어 도뚜님이 보내준 포케이 다운로더를 사용할 수 있군요.
So what did I do wrong last time?
You just lost your way, Black, that's all. My reading suggests the majority of that memory remains unexplored.
음, 아직 기억을 반도 돌아보지 않았대요.
Focus this time. Assume nothing.
Explore the memory
Memory in full.
Relax and explore.
근데 지금 나한테 말을 건 레드가 남잔지 여잔지도 모르겠어요.
Very good, Mister Black. Relax and explore.
목소리가 계속 바뀌어. 하다가 이러다가 이러다가 앵앵대는 목소리였다가 굵은 목소리였다가.
Remember, this is exactly the same memory as the last
There's the last one just a little
오케이, 아까랑 똑같은 기억인데 조금 더 이른 시간이죠.
earlier on. We need a clearer understanding of exactly what happened.
Understood.
This memory is a little temperamental, Mister Black.
Understood.
I would advise
사격은 최대한 자제하라고? 오케이.
against going in guns blazing.
저 친구는 누굽니까? 어딜 쏘고 있는 거지?
try not to get spotted.
Right.
I don't get it.
사격을 최대한 자제하라는데 얘 어디 보고 있는 거야?
What did Jasper do exactly?
Took matters into his own hands is what I heard.
Yeah, but what happened?
Dunno.
음, 좋았어.
Order came from the top. Bring him in at all costs.
사격을 자제하랬는데 이 상황에서 이거 어떻게 사격을 안 하고 어떻게 지나가?
What about Jared then?
Try to stop it, idiot.
얘를 잡아야 되겠지? 사격은 자제하되 죽이는 건 죽입니다. <laughs> 이게 아니었어요. 그냥 지나가라는 건가? 그냥 지나갔어야 했나봐요.
Remember, this is exactly the same memory
알았어. 똑같은 말 또 하지마.
The last one just a little
as the last.
난 똑같은 말 두 번 듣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earlier on.
We need a clearer understanding of exactly what happened.
자, 뒤로 가야겠죠?
Understood.
This memory is a little temperamental, Mister Black. I would advise
사격 자제.
Against going in guns blazing.
들키지 말고. 얘네들은 누구야? 웨슬리.
try not to get spotted.
Took matters into his own hands is what I heard.
Right.
Yeah, but what happened?
이 친구들이 여기 있는데 이 뒤로 가야 돼.
Dunno. Order came from the top.
왜냐면은 여기 있는 이거를 읽기 위해서요.
Bring him in at all costs.
What about Jared then?
예, 읽을 필요 없는 거였어요.
Try to stop it, idiot.
도망갑시다.
Too green. Too green.
어, 어, 여기 뭐가 또 왔어.
You'll learn.
문자가 왔어요. 새로운 메모.
If he ever gets out.
나도 미쳐가는 모양이다. 기절하는 이상한 꿈을 꾼다. 지도, 지도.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기로 가야 돼. 여기에 파란 점이 있죠? 저 파란 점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파란 점이 있는 곳으로 가려면 싸, 싸워야 되잖아. 사격은 최대한 자제했는데 사격을 안 하고 갈 수가 없는데? Headshot.
Stealthy, Mister Black.
잡았습니다.
Very good.
잘하고 있다고? 사격을 자제하랬으면서 지금 사격을 했잖아, 난 지금. <laughs> 어이가 없구만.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가 파란 점인데 이 파란 점이 목표가 아닌가 봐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뭐가, 그래. 문을 열 순 없네요.
Locked from the other side.
반대편에 잠겨있으면 어떻게 열지? Lock from the other side. 예, 반대쪽에 잠겨있다는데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죠?
캠이 화이트 밸런스 좋은 건가봐요.
그냥 최대한 그 설정 몰라가지고 제일 위로 높이긴 했는데 <laughs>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그러네. 설정 괜찮네. 어, 뭐야. 그래, 이거를 딱 찍어보면은 여기 사라질 거야. 여기로 넘어가려는 건가? 어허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 그래, 여기다. 여기를 눌러보면, 그래, 개구멍이 생겼습니다. 개구멍이 생겼으니까 지나가고. 어, 또 문자 왔어요. 일은 잘 진행되고 있어. 진행이고 나발이고.
Are you enjoying this gunplay, Mister Black? The constant reset? You must focus.
감지 중. 그 여기를 눌러보면 상자가 있었대요. 상자가 있었는데 뭐 어디로 가라는 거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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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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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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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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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적들이 보여야 하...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놈 잡고요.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두 놈째, 두 놈째 못 잡았네요. 적외선 센서로. 이쪽이네, 이쪽이네, 이쪽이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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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못 잡았겠죠? 어, 엄청 헐떡이고 있어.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어헤, 헤. 어, <laughs> 아, 주인공 맷집 너무 약해. 로지텍 씨 구이공 쓰는데 좋은 캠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화이트 밸런스가 뭔지 사실 몰라요.
Remember, this is exactly the same memory
아, 이거 여기부터 다시 시작이네.
The last one just a little earlier on.
earlier on. We need a clearer understanding of exactly what happened.
Understood.
This
그래도 길은 알았으니까.
I don't get it.
memory is a little temperamental, Mister Black.
What did Jasper do exactly?
I would advise against
사격은 최대한
Against going in
Took matters into his own
자제해라.
guns blazing.
blazing.
hands is what I heard.
But try not to get spotted.
Yeah, but what happened?
Right.
Dunno.
사격을 최대한 자제하라고는 하지만
Order came from the top. Bring him in at all costs.
What about Jared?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잡았습니다.
Stealthy, Mister Black. Very clever.
잘하고 있군. 사격은 최대한 자제, 하지만 잘하고 있어. 엄청 쏴주겠는데.
여기 여기 요거를 생기게 해놓고 휘파람 소리 들리는데, 휘파람 소리가 어디 있다는 거야? 이 적은?
카메라로 하얀 물체를 찍어보면 그냥 하얗게만 뜨고 모양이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Seems a bit much.
아,
The girl.
그거를 화이트 밸런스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뭔가 뿌예, 뿌얘지는 걸 말하시는 건가?
Relax, Mister Black. This is an investigation.
Investigation. Trying to break the simulation or destroying everything.
그 모양이 잘 찍히는 게 화이트 밸런스임.
Everything will not help you.
아, 이 옷이 그래서 잘 나오느냐를 말씀하신 거구나. 음, 역시 아는 게 많으셔. 모르는 게 없으셔. 나 같은 알싸들은 Fuck! Fuck, fuck, fuck! Fuck, fuck! 나 어딨니? 나 지금 어디서 껴있는 거니? 어, 숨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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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어디 낀 거예요? 발이 껴가지고 못 움직였어. 도랑에 빠졌나? 그러면 똑같은 데서 다시 시작하겠군요.
Remember, this is exactly the same memory as the last
취향이 넓고 얇아서.
The last one just a little earlier on.
그게 가장 좋은 겁니다.
We need a clearer understanding of exactly what happened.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얇고 넓으면, 예, 지난번에 똑같은
Understood.
This memory is a little temperamental, Mister Black.
말을 했지만 다양한 사람이랑 친해질 수 있어.
I would advise
그러니까 그래서 인싸가 되신 거지.
Against going in guns blazing.
친구도 많고 대화도 재밌게 여러분들이랑 많이,
try not to get spotted.
Right.
많이 할 수 있고.
Took matters into his own hands, is what I heard.
아, 근데 나 총 어딨어?
Yeah, but what happened?
Dunno. Order came.
Headshot 두 마리, 세 마리, 두 마리째.
Stealthy, Mister Black. Very good.
자, 갑시다. 여기서 여기를 뚫었어야 됐어, 여기.
인싸 도하님이 아싸 약 올린다.
<laughs> 무슨 맨날 이렇게 또 이렇게. 잠깐만, 어디, 어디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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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마자 왜 이래? 어디 있어? 저기로 갔네요. 쟤 왜 날 쏜 거지? 난 아직 들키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쯤에 있을 거야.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Stop acting like you're in a damn video game.
잡았어요. 잡았어요.
The simulation may corrupt, destroying both
Both yourself and you in the
어딘데, 어딘데?
process.
이번엔 어딨어?
Now, continue.
인싸 도하라고 확실히 명시를 해야 됨.
앞에.
저 그 댓글 봤거든요.
자, 왜? 에이, 무슨. 어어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이, 친구 많으신 분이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어딨어, 근데 이 친구는? 자, 저 친구가 없어가지고 이런, 이런 적들한테도 친구라고 합니다. 이 친구, 저 친구 하는 거예요. 친구가 없으니까 얘네들이랑도 나랑 놀아주니까. 잡았죠? 잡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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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웠나요? 이게 근데 되게 해서는 안 될 말이에요. 해치웠나? 이 말이 적을 되살리는 주문 같은 거라서. 어, 어, 아직, 아직 있나봐.
아직 한 놈 있나봐요. 저기 있네. 앞에, 앞에 여기 있네. 앞에 이쪽에 여기 어딘가에 저기 있어.
I see him, guys. We got this.
잡았습니다. 어우, 잡았네. 어우, 잡았네. 정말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요. 이걸 찍어보면은 여기도 뭐가 있었네요. 쓰레기통? 쓰레기통을 왜 되살린 거지? 비주얼을 잃었어. Lost visual. 이게 뭐야? 총 바꾸기? 왜 이걸 여기다 껴야 되는 거지?
왜 물거품처럼 흩어져요? 스템 속인 줄.
그게 우리, 우리 인생사. 인간이란 물거품처럼 왔다가 물거품처럼 흩어지는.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어, 헤헤헤. 잡았습니다. 제 기억 속 그 똑같은 비슷한 거예요. 스템처럼 내 기억을 지금 추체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던 일을 내 기억을 토, 또, 그 통해서 내 잠재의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읽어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어, 여기 뭔가 찌직찌직. 자, 상자가 생기고요. 이거 자꾸 상자를 만드는 의미가 뭐지? 상자가 많아서 지금 뭘 할 수 있다는 거지?